안녕하세요. 오늘은 보석 감정사가 알려주는 14K와 실버 둘 다 백금인데요. 하지만 속성이 틀립니다. 여기 보시는 이 보석이 위에 있는 것이 우리가 잘 아는 그 솔리테어라고 해서 결혼 예물에 빼놓을 수 없는 디자인이죠. 이 밑에는 참 그 진주의 탄생을 보면은 우리가 힘들어하는 것을 힘들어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진주나 이 천연 다이아몬드라고 하면은 그 아픔과 고통이 있었기 때문에 아름다움을 만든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보석의 탄생을 보면서 우리 인생을 배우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이 말씀드린 것처럼 위에 14K white gold나 실버나 똑같은 백금인데, 하지만 여러분 잘 아시죠? 이 실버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 가면 이 공기 중에서 자연적으로 산화가 돼서 변색이 됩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 다시 그 변색된 부분을 다시 깨끗이 닦거나 또 제조업체 가서 그 변색을 다시 없애고 도금을 입히면 되는 것입니다. 이 실버라고 하는 것은 도금 종류가 참 많은데요. 하지만 로듐 도금이라고 해서 우리 인체에 해를 덜 끼치는, 해라기보다 알러지 반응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 로듐 도금인데, 이 실버 자체만으로 이 보석을 세팅하기가 어렵죠. 왜냐하면 실버는 무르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합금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서 강하게 스톤을 물릴 수 있게 하는 것이 합금입니다. 이 실버라고 하는 것은 로듐 도금을 입혔지만 시간이 지나면 변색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위에 보시는 이 14K white gold는 똑같은 화이트지만 24K는 평생 착용을 해도 변함이 없죠. 그래서 보석을 구입할 때 우리가 당장은 저가의 실버를 구입하는 것이 좋지만 오래 사용한다고 치면은 이 14K를 구입하는 것이 결국은 구입한 사람한테는 유리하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실버 제품은 결국은 이것이 더 이상 사용할 수 없어서 폐기를 해야 되지만 14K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순금은 현금 시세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 아래 실버 담수 진주는 10만원대고요. 이 위에 솔리테어 1.5캐럿은 30에서 40만원 사이가 가는데 가격으로 보면 3배가 비싸지만 이 위에 거를 30에서 40만원 주고 산다고 치면은 여기에 14K 금 시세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실제 3, 40만원을 지불한 것이지만 여러분이 되팔 경우에 이 금 시세를 여러분이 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이 보석을 구입할 때 실버는 당장은 저렴해서 좋지만 멀리 오래 평생 착용할 수 있는 것은 14K 주얼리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실버 제품은 우리가 평상시 착용할 때 외에는 별도로 우리가 보관해야 됩니다. 마치 이렇게 실버 제품을 이 비닐에 보관해야 되는데, 하지만 14K 제품은 이렇게 보관할 필요가 없고 평상시 그냥 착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14K 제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에게 똑같은 백금 화이트 칼라이지만 실버 제품과 14K 제품이 어떤 것이 유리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이 무자본 창업이라든가 보석에 대한 문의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